자, 삼십일 번. In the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에 자, average life ex- expectancy. 자, 평균 수명에 대한 기대, 이렇게 수명, 평균 수명 기대죠. 이거 우리말로는 기대 수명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기대 수명. In the United States, 자, 여기까지 주어부네요. 미국에서의 평균 기대 수명이 올라간다. 이 by는 정도나 어떤 단위를 나타내죠. nearly는 가깝게 아니고 거의죠. 거의. 어, 거의 삼십 년까지, 삼십 년까지, 삼십 년 정도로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미국 사람들이 나 얼마나 살 수 있을까라는 그 평균치가 삼십 년이 더 뛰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옛날보다 하겠죠. 어떤 비교 대상이 있다면. 그 미국 사람들은 삼십 년 더 산다는 이야기예요. The vast, 이건 넓은, 광활한, 뭐 큰 이 말이잖아. Majority of니까 다수죠. 아주 대다수, 대다수의 어, the vast majority of that increase, 그러한 그러한 증가, 여기 주어부죠. 여기는 increase 요 어, 요거 명사고 요 명사를 꾸미는 어, 지시 형용사겠죠, 그렇죠? 그러한 증가의 대다수는 어, credited to advanced, 자, 어디 어디로 영예가 돌려지다 이 말이죠. 자, 뭐뭐 덕분이라는 뜻이구나. be credit to 하게 되면 자, 어디 어디로, 이게 credit이 누구 누구에게 영광을 돌리다 이 말이거든. 근데 이게 누구 누구에게 영광이 돌려지다라는 뜻으로 어, 쓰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뭐 우리 해설지에도 특별히 다른 내용이 없어요. 음. 자, <clears throat> 그냥 평범하게 쌤 아는 대로 할게요. 돌려 어, 영광이 영예가 돌려지다, 영광이 돌려지다. 발전으로. 자, in public health, 공공의료 정도가 되겠죠. 공공의료의 발전으로 어, 그 영광이 돌려진다. 어, rather than, 뭐보다는 medical care, 의료적 발전, 공공의료의 발전. 자, 여기서 이제 이 두 가지가 또 나오네요. 그렇죠? 두 가지 나오는데 일단 뒤에 이제 답하고는 조금 관련이 없는데요. medical care라는 거, 그 다음에 public health라는 거, 이게 이제 이 두 가지가 어, 해설지를 좀 살펴보면 하나는 public care는 public health는 공중보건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medical care는 그냥 의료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의료와 공중보건인데 이게 쌤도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굳이 이거 내용은 알 필요 없다. 내용 알 필요 없어요. 근데 굳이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는 의료 기술 쪽에 가까운 것 같고, 내 생각입니다. 의료 기술 쪽에 가까운 것 같고 이거는 의료 보험이라는 제도 쪽에 가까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나라가 매우 강한 거죠. 강한 측면이 있는 건데, 자, 어쨌든 여기서 선생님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 두 가지의 뜻을 알 필요는 없다. 그러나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른 범주에 놓여서 얘기되고 있다라는 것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았죠? 이게 답하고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 사실 선생님이 답을 아니까 직접적 관련은 없지만 그래도 습관적으로 어 rather than 나오면서 이 양쪽으로 분리시켰네 라는 걸 본능적으로 빠르게 캐치하고 나가야 된다고. 됐지, 무슨 말인지. And played a critical role in this advance. 자, 여기서 그리고 얘가 이 X가 역할을 했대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이러한 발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러한 발전이라는 게 뭐냐? 여기서 이러한 발전이라는 것은 medical care가 아니라 뭐예요? Public health죠. Public health. Public health 때문에 public health 때문에 기대 수명이 올라갔는데 이 public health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거 X 이거 이거야. 그래서 여기서 묻는 건 뭐냐면 public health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것은 무엇인가, 이게 문제야. 됐어요? 이걸 빠르게 캐치해 들어갈 수 있다. 이거는 선생님은 이론, 아, 이렇게 보는 거야, 이런 거야, 빈칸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는데요. 훈련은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근데 어, 내신 시간에 우리가 또 시간이 그나마 좀 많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과연 선생님의 수업을 내가 지금 잘 따라가고 있느냐, 내가 잘 듣고 있느냐는 어떻게 판단하는 거냐면 선생님이 뭔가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뭐 하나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설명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선생님 이야기하는 설명이 늘 똑같은 소리다, 늘 단순하다, 간단하다 라는 생각이 들면 너희들 똑바로 배우고 있는 거야. 똑, 길을 똑바로 찾아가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늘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어, 쌤 너무 똑똑해요. 와, 열나 아는 거 많어. 매일 새 거 가르쳐줘. 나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는데. 늘 다른 거 이야기해주고 있어. 와, 쌤 진짜 짱! 이러면 우리는 잘못된 만남인 거야. 그죠? 그러니까 어떤 지식이든 간에 단순해져야 돼. 알겠어? 단순해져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진짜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은 복잡하거나 화려한 게 아니라 단순하고 빨라야 돼. 알겠니? 쌤이 이야기하는 이론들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글은 이렇게 읽는 거야, 글의 흐름은 이런 거야 라는 것들이 아주 단순 명료해지고 그 다음에 그것만, 단순한 그것만 매일매일 연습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라집니다. 무슨 말 알겠어? 단순하고 빨라야 돼.
선생님이 그 선생님 검도를 오래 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검도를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단순하거든. 칼 쓴 이유가 뭔데? 죽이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손목 자르고 뭐 허리 자르고 뭐 대가리 자르고 뭐 그럼 끝나잖아요. 어? 뭐 어떻게? 아, 누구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근데 뭐 진검 잡고 뭐 이게 쳤을 때 잘라질 때 다 환장하잖아. 그렇고는 막 예의 바른 척 이렇게 하고 있고 막 잘리면 막 진짜 뒤진다 막 좋아가 막. 근데 그게 그 검도라는 게 그 이제 일본의 어떤 내전, 수백 년간의 내전을 통해서 발달해 온 무기잖아요. 그렇죠? 실제 전쟁에는 안 쓰여. 일상생활에 쓰이는 건데 딴 거 없어. 그냥 빠르게 누가 빠르게 죽이냐는 거지. 그러면 복잡한 자기가 살려면 복잡한 어떤 행위들이 있으면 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되겠죠. 검의 목적 딱 한 가지야. 나의 칼날이 상대방의 목까지 얼마나 빠르게 도달해서 저 목을 날리느냐. 딱 한 가지라고. 근데 그게 수험생의 목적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찾느냐. 누가 해설하래? 필요 없어. 해설은 나 같은 사람들. 그렇죠? 쓸데없는 소리. 길게, 개소리 길게 늘어나봤자 아무짝에도 쓸모없을 수 있어요. 뭐 그러면 한, 한 문제 푸는데 한 세 시간 주면 그렇게 하지. 그렇죠? 예, 그런 어떤 우리가 문제를 대하는 본질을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게 또 개소리인가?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정리되어 있죠. Public health에 도움이 된 게 뭐냐? 뭐, 정리 딱 돼 있잖아. Requirement, 요구사항이죠. Children be vaccinated before uh, they attend school. Play the central role. 자, 여기 보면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요 문장 구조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that부터 시작되는 이 문장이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서 어, 이 that 뒤에 원형 원형 be 왔죠. 이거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재충주어 결명의 should가 있죠. 재충주어 결명의 should가 적용된 겁니다. 쌤, 이거 명사인데요. 명사인데 이 뭐뭐 한다라는 요구 이렇게 돼 있죠. 현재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앞으로 뭐뭐 해야만 한다는 당위의 should가 쓰여질 수 있는 요구, 동사가 아니고 그 동사의 파생 형태로서의 명사인데도 그러면 재충주어 결명의 should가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다. 여기 나오잖아. 쌤, 이거 지가 멋대로 쓴 거 아닌 거 써요. 이렇게 씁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should가 아, 생략되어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겠지요. 쌤이 반드시 그러면 be 반드시 써야 돼요. 당근이죠. 문제 나오겠네요. 근데 쌤 마음 낼 수 있어요? 있죠. 밑줄 여러 개 때려가지고 여기 은근히 한 개 섞어가요. 예, 별거 아닌 것처럼 낼 수 있죠.
어, 걔들이 애기들이죠. 애기들이 학교에 출석하기 전에 아이들은 백신이 투여되어야 한다. 수동이죠. Be vaccinated 수동이죠. 라는 요구 사항이 요구 사항이 역할을 했다. A central role, 아주 중심적 역할을 했다. Occurrence, 발현, 어떤 실현을 줄이는데 백신 preventable disease, 백신이 예방할 수 있는 질병들의 출현을 reducing, 낮추는데, 그렇죠? 왜냐? 백신이 preventable 하단 말은 백신만 맞으면 안 나타난다, 예방이 가능하단 말이잖아, 그렇지? 그럼 그런 질병들은 당연히 이 말이 맞죠. 헌데 여기서 우리가 위에서 X가 public health에 큰 역할을 했다 그랬지. A critical role 했다 그랬지. 근데 여기서 보니까 어 requirement, 이러한 요구, 뭐뭐 한다는 요구가 역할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러면 이 뭐뭐라는 requirement 쓰자. requirement that children be vaccinated 라는 것이 X의 범주에 들어가는 첫 번째죠. 애들은 백신 받아야 맞아야 돼 라는 요구. 오케이? 애들은 백신을 맞아야 돼 라는 요구가 X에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눈치 빠른 사람은 여기까지만 읽어도 밑에 선지들 다섯 개 중에서 애들은 백신을 맞아야 된다라는 요구가 담겨 있는 선지를 찾으면 바로 답이야. 근데 그렇게 수능에서 그렇게 찾으려면 뭐가 커야 되겠어요? 간띠가 열나 커야 되겠죠. 어. 근데 실제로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얼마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범주와 위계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시험 문제를 내는 어떤 구조나 스킬들이 빠삭하면요. 아, 밑에서 바로 떡밥 바로 하나 딱 던져주면 바로 딱 잡아서 밑으로 가가지고 이제 해결 보는 거죠. 그렇죠? 이런 문제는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우린 그래 더 내려가 봅시다. Smallpox, 천연두잖아요. 천연두, 폴리오, 소아마비인가? 아, 이런 것들. 이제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드는 거죠. Which were once feared. 자, fear는 fear는 봐요. 이게 부사고 fear인데 이 fear는 이거 수동이다. Fear는 무엇 무엇을 겁내다죠. 그럼 fear는 겁내다가 아니라 겁내는 대상이 되는 거잖아. 수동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번역을, 이건 해설지 모르겠는데 번역은 공포의 대상이 된 이렇게 번역합니다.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by 머시기가 얘네들을 겁낸 거잖아. 그치? 그래서 다시 해석해 보면 천연두와 뭐라 그랬지? 소아마비, 소아마비 그것들은 한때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치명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were uh, deadly disease, 치명적인 질병들이었는데 걔들이, 자, 이 두 개 따로따로 봐서 복수 복수었네요. eliminated, 제거되었다.
From the Western Hemisphere, 서반구 쪽에서는 완전히 제거되었다. 어, smallpox는 전 세계적으로, 자, 이게 with 부대상 구문이죠, 그렇죠? 얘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어, 이미 사라진 상태이고 사라진 채 이렇게 되겠죠. with 명사 분사 이렇게 돼 있죠. While 동시에 반면에 이 while 의미도 이야기했죠. and다, 그렇지? 한 가지 일이 더 있는 거야. The number of 개수죠. New measles cases, 자, 새로운 홍역 케이스의 숫자죠. The number of니까 숫자가 dropped 떨어졌다. From more than three hundred thousand in nineteen fifty, 천구백오십 년대 from하고 이 to랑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그렇죠? 천구백오십 년대에 삼십만 명 이상부터 삼십만 명 이상이었던 것으로부터 fewer than 이천 년대는 백 이하죠. 백 이하죠. fewer 백보다 더 작은 수치까지 어, 얘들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죠? 이게 별 이야기 아니죠. 위에서 애들한테 백신 맞아라고 했더니 이렇게 되었다라고 한 번 더 이야기한 거니까 눈치 빠른 사람은 좀 읽다 그냥 버리면 돼요. 이건 읽을 필요 없다. 우리는 내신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고, 이와 같이 likewise 이런 것들은 안 시켜도 잘 보고 있겠죠. 접속사는 접속 부사는, 그렇죠? Likewise. Following the introduction of extensive vehicle and roadway safety laws starting in the mid nineteen sixties, the number, 자, 여기 보면 following 하면서 이렇게 들어오고 요 콤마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아, 요거는 어, 분사 구문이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어, 따르면서 이렇게 되겠죠. 도입이나 소개를 따르면서 이렇게 되겠죠. Extensive 확장적인, 넓은 이 말이죠. 넓은, 이렇게 쉽게 해석할게요. 넓은 어, 자동차와 도로 안전법의 도입을 따라 이 말이죠. 도입을 따르면서 이 말이니까 여기 이제 starting 하게 되면 이렇게 수식하게 되겠죠. 시작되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육십 년대 중반에 시작된 더 광범위한 어, 차량 도로 안전 법률의 도입을 따라 따라 the number of highway deaths, 자, 고속도로 사망 사고의 숫자가 decreased 줄었다. 대략 오만 천 명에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오만 천 명에서 사만 이천 명, 이천 년에 사만 이천 명까지 줄었다. 심지어 as the number of miles 이것도 개수겠죠. miles 개수. 운전되어진 per years. 자, 여기까지 주어보네요. 그러면 the number이 주어란 말이야. The number. 운, 어, 년당이죠. per year이니까 연당 운전되어진 miles. 키로수, 우리 말로 키로수. 우리 아버지 십만 킬로 탔다. 이제 새 차라서 이천 킬로 탔다. 그 키로수 있죠. 그래서 운전되어진 키로수의 숫자야, 개수야, 개수. 여기서 the number이니까 그 숫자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죠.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nearly three hundred percent, 거의 삼백 퍼센트. 사람들이 훨씬 많이 돌아다니는데 사망사고는 훨씬 줄었어. 그게 뭔데요? 뭐가 도입되면서부터인데요? 뭐가 도입되면서부터인데요? 법이죠, 법. 그러니까 여기서는 길게 여기까지죠. 그렇죠? 법의 도입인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것도 뭐냐? 이것도 X의 범주 속에 들어가는 거야. X의 예를 두 개 들었어요. 애들은 애들 주사 안 맞히면, 예방주사 안 맞히면 학교 못 가는 거 일 번 requirement 필수사항, 이 번 법률의 도입 이거야. 이게 다 X거든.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모두 어, 포함하는 선지를 고르면 되겠죠. 그렇죠? 일 번 birth control 출생 제한 뜬금없죠? 이 번 balanced diet 식단이 좋아야 되지. 일탈이죠. early diagnosis 이른 진단이잖아요. 이거 땡길 수 있다. 그냥 막, 막 읽으면. 그래서 이게 이게 이른 조기 진단들 만일 답으로 선택한다면 이게 뭔가 좀 공공헬스에 대해서 뭔가 아는 사람이 뒤에 거는 해석이 안 되고 내용 정리가 안 돼가지고 찍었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예, 그 다음에 과학적 이거 이것도 그냥 막 찍은 거죠. legal interventions 법적 개입이 되겠죠. 법적 개입. 그러니까 여기서 requirement 그다음 아예 밑에 대놓고 laws라고 이야기해 버렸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X 속에는 이 두 가지가 들어간다라고 밑에 이렇게 떡하니 이야기를 해놨는데도 오 번을 찾지 못하면 이건 확실하게 어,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인데요. 근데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답이 너무 분명하죠. 답이 분명한 이유가 뭐냐면요. 선생님이 핵심어만 딱딱딱 요거 요거 요건데 요거 속에 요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라고 쓸데없는 거 싹 걷어, 걷어내버리고 기본적인 로직의 뼈대만 딱 이야기하니까 일, 이, 삼, 사 번이 엄청 웃겨 보이는 거야. 엄청 단순해 보이는 거야. 하지만 이 문제가 아주 단순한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알겠니? 선지만 조금 바꾸면 얼마든지 어려운 문제로 바꿀 수 있어요. 선지가 생각보다 좀 쉽긴 하죠. 그래도 삼 번 정도는 매력적 오답으로서의 위치를 좀 점할 수 있지 않을까. 나름 똑똑한 애들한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